저시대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베트와 달라이 라마, 티베트 중앙 정부에 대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뉴스 진행자 주결입니다. 먼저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국제 종교 자유 정상 회의에서 연설했습니다. 달라이 라마가 보리도 등론 법회를 진행한 소식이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댕드롤 사원을 탄압하고 4명의 티베트 승려에게 가혹한 선고를 내렸습니다. 미 상원은 국무부 민간안보, 민주주의, 인권국 자관으로 우즈라 제아를 지명했습니다. 워싱턴 티베트 사무소 대표가 2022년 베이징 대량학살겜 종단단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브라질 티베트 사무소 대표가 연델링 불교 센터를 방문하고 기자 진엘 나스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티베트의 용족 지도자 달라이라마는 지난주 목요일 프랑댁 국제 종교자유국장과 톰 렌터스 인권위원회의 가트리나 스웨가 공통으로 주최한 2021년 국제 종교 자유 정상 회의에 영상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 uh, The various different religious tradition different philosophy or uh, different tradition but all carry same message message of love or uh, and forgiveness contentment self discipline so these are even non believer it is very relevant oh uh, content and self discipline oh uh, and think more of other rather than oneself 3일 간의 달라이 라마 외에도 난시 벨로시 하원 샌브란벡 대사 마이크 범페어 전 국무장관 크리스 스미스와 블링크 올프 하원의원 제임스 링크포드 상원의원 국제 개팔초 이 카트리나 란토스 스웨트와 사만다 바워스도 참석하여 연설했습니다. 연사들은 티베트 불교도 위교를 이슬람교 기독교 발음공 수련자들을 위한 중국 당국의 종교 자유 권경과 부적을 언급하고 종교 자유의 보호를 촉구했습니다. 워싱턴 티베트 사무소 대표 모드 체링은 티베트의 종교 자유 박해라는 제목으로 부대 행사에서 연설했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지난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라다크 불교협회, 라다크 사찰협회, 딕세이른 보츠의 요청으로 아디샤의 보리도 등론에 대해 이틀 동안 가상법회를 진행했습니다. 달라일라마가 불교 이외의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이유에 대해 묻자, 그는 선한 마음을 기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 Human Rights Watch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 당국이 댕드로 사완을 탄압한 후 4명의 티베트 승려에게 매우 가혹한 형벌을 내려줬습니다. 댕드로 사완의 지도자 46세 승려 최결왕보는 라사이 한 카페에서 휴대전화를 본실했습니다. 그 휴대전화를 발견한 당국이 최결 왕보가 2015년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네팔에 거주하는 디베틴들에게 구호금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사 당국이 이 행위를 불법으로 간주했고 최결 왕보는 구타와 신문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So after the discovery of 최결 왕보's cell phone, the security forces in Lhasa t r a v e l e d To Dhingri, uh, to his village, and raided his village as well as Thingrum monastery, uh, which resulted in the arrest of 20 Tibetans. They were arrested because they had provided monetary funds for the earthquake uh, that hit Nepal in 2015. So, eventually, uh, most of them were released. However, four of the monks, including Cheke Wangpo, were given extremely harsh sentences and they were actually tried. After a year of their arrest, so we can only imagine what they have uh, gone through the ill treatment and torture while in custody before they were tried. So, China has um, always treated Tibetans' expression or show of reverence to His Holiness the Dalai Lama as a crime, um, and even possessing a picture of His Holiness the Dalai Lama uh, can land one uh, in jail. Um, fam 최결방부는 징욕 20년을 선고받았고 43세의 롭상진바는 징욕 19년을 받았습니다 64세의 놀부둔둡은 17년형을 받았고 36세의 아웅예씨는 징력원년을 받았습니다. 미국 장관은 지난주 화요일 국무부 민간 안보, 민주주의, 인권 국자관보에 미국 외교관 우즈라 제아를 지명했습니다. 지난 몇년 동안 국무부 민간 안보, 민주주의, 인권 자관이 티베트 문제특별조정관을 경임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제아는 지난 4월 지명 정문회에서 중국 정부가 티베트인, 기독교인 및 기타 소수 민족을 탄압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중국 반제재 인사와 함께 일한 경험이 있고 현재 위구르인에 대한 중국의 대량 학살을 언급했고 자관으로 재직하는 동안 세계 마그니츠키법과 위교를 인권법을 활용하여 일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워싱턴 티베트 사무소 대표 워둑체랭은 워싱턴에서 열린 2022년 베이징 대량학살 개임종단라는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워둑체랭 대표는 중국이 국제사회의 일원이 되는 특권을 누리면 인권 자유 종이와 관련된 국제 규칙과 규범도 존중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현대에 공헌한 날랜다 전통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그가 날렌다 전통을 되살리려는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망명종인 티베트 중앙정부와 티베트 중국 문제 해결책인 중도 접근 방식에 대해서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